스마트폰으로도 버스킹이나 악기 연주를 스테레오로 녹음하고 촬영할 수 있다면? 오늘 소개할 제품은 그런 걸 가능하게 해주는 놀라운 장치입니다. 바로 이 케이블인데요. 스마트폰 라인인 단자에 연결해서 스테레오로 오디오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. 단순한 케이블 같지만 안에는 아날로그 디지털 변환기가 내장되어 있어서 기타, 믹서, 마이크 등에서 나오는 아날로그 소리를 스마트폰에서 깨끗하게 디지털로 녹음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 바로 이게 스마트폰 녹음의 퀄리티를 확 바꿔주는 핵심 기술이에요. 먼저 이 케이블의 라인인 단자를 스마트폰에 연결해주세요. 반대쪽에는 오디오 출력이 가능한 기타, 앰프, 믹서, 오디오 인터페이스 등을 연결합니다. 그리고 모니터링 아웃 단자를 통해 스피커나 헤드폰을 연결하면 실시간으로 녹음 상태를 확인할 수 있어요. 제가 일렉 기타를 스마트폰 내장 마이크로 녹음해봤고 이번엔 이 케이블을 연결해서 녹음해봤습니다. 음질 차이 확실히 들리시죠? 노이즈가 거의 없고 공간감과 해상도가 살아있어요. 마이크도 추가로 연결해서 녹음해봤는데 이 제품은 버스킹, 음악회 촬영까지 폭넓게 활용할 수 있고요. 앱은 스마트폰 기본 카메라 앱이나 녹음 앱으로 충분합니다. 제품 링크는 아래 설명란에 있으니 꼭 확인해보세요.